이번 시간에는 삼각함수 그래프 단원에서 삼각함수의 대소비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각함수 값의 대소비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 이번에는 값이 같을 때, 즉 각이 같을 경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30도라는 각이 주어져 있을 때 사인 30도와 그 다음에 코사인 30도 그리고 탄젠트 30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걸 비교하기 위해서 우리가 정의에 대해서 알아줘야 되는데 사인과 코사인, 탄젠트의 정의가 무엇이냐면 반지름이 1짜리인 단위원 상에서 동경이 30일 때, 요 정도가 30도가 되겠죠? 30일 때의 x좌표, 자, 보시면 요만큼 요 x좌표의 길이를 우리가 코사인 30도라고 하고 여기에 있는 요 y좌표, 자, 요만큼 요 y좌표 요만큼 우리가 사인 30도라고 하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기하학적으로 봤을 때 어떤 게 더 작냐면 사인 30도가 더 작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 30도가 더 큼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탄젠트 30도는 어떻게 하냐면 탄젠트는 이렇게 봤을 때 기울기와 똑같으니까 여기가 지금 길이가 1인 상태인 거죠. 그럼 우리가 초록색 표시해 보면 1 이렇게 해놓고 1이라는 선에서 그었을 때 요 길이를 더 그어주면 여기에 있는 좌표가 무엇이 되냐면 여기에 있는 높이가 탄젠트 30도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탄젠트 30도는 뭐보다는 크죠? 30도보다는 크죠? 근데 코사인보다는 작게 그려졌으니까 이렇게 지워지고 사인 30도가 제일 작고요. 그 다음에 탄젠트 30도가 그 중간에 끼고 제일 큰 거는 코사인 30도가 됨을 우리가 기하학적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번에는 각이 다를 경우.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비교를 하는데, 자, 코사인 30도, 그리고 코사인 60도, 코사인 90도를 비교하고 싶어요. 그럼 역시나 정의에 입각해서 다시 그림을 그려보면 반지름이 1짜리인 단위원에서 코사인이 의미하는 것은 x좌표니까 각각 각을 표시해보면 자, 요 정도가 60도가 되겠죠? 요만큼이 60도, 아, 30도부터 가야겠네요. 자, 쪼개주면 여기가 30도니까 30도일 때의 x좌표, 즉 요만큼의 길이를 1번이라고 하면 얘가 코사인 30도가 되는 거고, 자, 60도일 때의 요만큼의 x좌표, 여기 요만큼의 길이를 2번이라고 하면 얘가 2번이 되겠네요. 그리고 90도, 동경이 90도일 때 x좌표, 여기 x좌표 얼마? 0이죠, 0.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크기를 비교할 경우 같은 코사인인데 각만 다를 경우 비교를 이렇게 도형에서 기하학적으로 하시고 가장 작은 건 코사인 90도 0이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작은 건 코사인 60도가 되겠고 그 다음 제일 큰 건 코사인 30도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문제 하나 풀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세수 사인 20도, 코사인 20도, 탄젠트 20도의 크기를 비교하면, 자, 사인과 코사인, 탄젠트의 정의는 반지름 1짜리인 단위원에서 각각 x좌표, y좌표 기울기라는 거 알고 있죠? 그럼 20도라고 하면 아주 작은 각이니까 요 정도, 여기다 제가 20도 표시해 놓고요. 사인, 코사인을 각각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때 x좌표는 양수값이면서 요만큼을 갖죠? 요만큼을 우리가 코사인 20도라고 하고, 그림으로 봤을 때, 기하학적으로 봤을 때 일단 크죠. 그냥 여기 요만큼의 높이를 보면 얘가 사인 20도가 됨을 알 수가 있겠네요. 자, 탄젠트 값은 얼마라고 했지? 여기가 1이라고 했을 때 여기서 각 세로선을 그어서 요렇게 됐을 때 여기 요만큼 빨간색으로 표시할게요. 여기서부터 요만큼 요 길이를 우리가 탄젠트 20도라고 합니다. 자, 그럼 제일 작은 건 코사인이고 코사인 20도가 제일 작고요. 아, 제일 크네요. 죄송합니다. 제일 작은 건 사인 20도, y좌표가 제일 작고 그 다음에 탄젠트 20도가 그 다음이고요. 제일 긴 건 코사인 20도가 되겠네요. 자, 보기의 정답을 찾아주면 사인 20도, 탄젠트 20도, 코사인 20도. 정답은 1번.